할 텐데요. 야고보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이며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면에 있습니다. 신약 삼백칠십일 면입니다. 자, 그러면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이 구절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한 목소리가 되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다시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지혜를 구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희승 형제는 저 오십일 사단의 중대장님이십니다. 이번에 계엄군으로는 투입되지 않았습니다. 네. 우리는 지난주일부터 시련을 겪는 성도들에게 야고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련을 만날 때 기쁘게 여기라 했습니다. 시련을 겪고 고난에 부딪힐 때 오히려 기쁘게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군인이 훈련을 통해서 강해지는 것처럼, 학생이 시험을 통해서 실력이 자라는 것처럼 시련을 겪는 동안 우리의 믿음과 인격이 어느덧 훌쩍 자라게 됩니다. 시련을 겪고 있는 성도에게 주신 또 하나의 권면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거였습니다. 고난 중에도 인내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붙들기만 하면 하나님이 쓰시기에 적당한 잘 준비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험이 찾아올 때 좋아하며 반길 수야 없겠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기쁘게 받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지난주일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는 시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또 한 가지 해야 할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무엇을 구하라고 합니까? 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어떤 지혜일까요? 흔히 대입시험과 같은 중요한 시험을 치르는 수험생의 부모님들이 이 구절을 자기들에게 성급하게 적용해서 시험을 당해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하셨으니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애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시험은 대학 입시가 아니고요, 공무원 시험이나 입사 시험도 아닙니다. 따라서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지혜도 시험 잘 보는 데 필요한 지혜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우리가 당하는 시련을 의미하는 것이고, 따라서 본문이 구하라고 하는 지혜는 시련을 이겨내기 위해서 가져야 할 지혜를 말하는 것이죠. 지혜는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말하기를 어떤 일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이게 지혜라고 말합니다. 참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지혜예요. 그러면 답이 보이고 해결책이 보입니다. 부부간에 갈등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던 가정이 하나님께서 부부관계를 어떻게 보고 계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공부하면서 모든 문제가 눈 녹듯 녹아버리고 쉽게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간관계로 인해서 고통받던 사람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서 사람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인간관계가 놀랍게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늘 다투고 관계가 불편하고 문제를 일으키던 사람이 겸손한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복잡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가? 시련을 겪는 중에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그러면 시험을, 시험을 이기는 지혜를 어떻게 얻고 누릴 수 있습니까? 먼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먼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데서부터 지혜의 길이 시작이 됩니다. 내게 지혜가 부족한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정말 지혜가 없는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내 생각이 항상 옳고 지혜롭다. 이런 자의식이 강한 사람일수록 사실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죠. 영리한 것과 지혜로운 것은 다릅니다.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것과 지혜로운 것은 다른 거예요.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은 내게 참 지혜가 없다고 깨달을 때 시작이 됩니다. 부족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의 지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지혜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합니다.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은 하나같이 자신의 지혜가 부족함과 무가치함을 고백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하나님의 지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으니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는 영리하기는 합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는 영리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쪽의 지혜로움은 많이 부족합니다. 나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지혜와 안목을 가질 수 있도록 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지혜를 어떻게 얻고 누릴 수 있는가? 우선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아야 한다 그랬죠. 다음으로는 지혜를 누가 주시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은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지요. 묶은 사람이 그거 풀어야 한다는 말. 그런데 고난에 대해서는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묶은 사람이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고난의 문제, 인생의 문제는 결자해지의 원칙이 아닙니다. 묶기는 사람이 묶어도 푸는 것은 하나님이 풀어주십니다. 고난의 원인은 인간에게 있지만 고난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일은 인간이 저지르지만 해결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개구장이들이 아이들이 놀다 보면 곧잘 사고를 치고는 하죠. 그러면 부모가 쫓아가서 꾸중도 하고 때로는 매도 들기도 합니다마는 결국에 그 뒷수습은, 사고는 아이가 치지만 뒷수습은 부모가 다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지르는 것은 인간이지만 결국 해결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시련을 겪을 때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데서 해결책을 찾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 동원해서 풀면 풀리는 것 같아도 자꾸만 꼬여요. 그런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면 아, 이게 정말 풀릴까 싶은데 풀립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의 해결이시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면 다 풀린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 굳게 붙들어서 하나님이 삶의 문제를 풀어주시는 축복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후히라는 말은 풍성하게 이 말이죠. 인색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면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풍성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려운 마음을 갖기가 쉽습니다. 전에도 구하고 어제도 구한 것을 또 구하는 것이 염치가 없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반복되는 죄를 이길 지혜를 또 달라고 구하는 것에 자책감, 자책감에 부끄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 아이가 뭘 해달라고 자꾸 조르고 또 조르고 그러면 자녀를 사랑하기는 하면서도 인간적으로 좀 귀찮고 짜증이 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구하면 구할수록 더 기뻐하십니다. 달라고 조르고 졸라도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청년 솔로몬이 왕위에 즉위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기브온에 갔죠. 하나님께서 밤에 솔로몬을 만나 주십니다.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솔로몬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저는 아직 나이가 어리고 백성은 이렇게 많이 있어서 나라를 다스릴 만한 능력이 제게는 없습니다. 제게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와 장수까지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이전에도 이후에도 솔로몬과 같이 지혜롭고 영화를 누릴 사람이 없을 거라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인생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적인 영악함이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흐름을 잡아내는 얄팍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안목으로 볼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기뻐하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면서 주여 이 시험을 극복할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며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바라볼 때 시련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내가 당하는 시련이 내게 용광로가 되어서 더욱 정결한 사람, 더욱 순수한 사람, 더욱 숭수, 숭, 성숙한 사람으로 정제되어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물결 같으니. 하나님께 구하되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시계를 시간을 알려주는 기계라고 믿고 그 시계를 의지해서 생활을 하지만 시계는 곧잘 고장이 나죠. 자동차가 고장이 잘 나고 사고, 사고도 잘 나는 기계입니다마는 자동차를 탈 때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줄을 믿고 자동차를 타죠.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온 우주를 정확하게 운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면서도 믿음으로 구하지를 않아요. 믿음으로 예배하지 않을 때가 많고 믿음으로 찬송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은 이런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물결 같다 합니다. 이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갈릴리 바다 근처 가버나움에서 살아서 바다를 잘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 그러는데 실은 바다가 아니라 제법 규모가 큰 호수죠. 그런데 갈릴리 호수의 지형이 특이해서 잔잔하다가도 돌풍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웬만한 돌들도 날아가 버릴 정도로 센 바람이 불고 배를 다 뒤집어 버리는 거센 풍랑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복음서에 보면 평생을 갈릴리에서 어부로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풍랑을 만나니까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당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야고보는 믿음 없는 우리의 마음이 거센 바람에 밀려서 요동치는 갈릴리 바다 같은 상태라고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세찬 바람이 불어올 때 이겨내지 못합니다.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고 흔들려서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싶으면 기뻐하고 감격하지만 내가 기도한 대로 되지 않고 어려움을 당하면 바다에 그 바람에 일렁이는 파도처럼 근심 걱정에 빠지게 됩니다.
아직 성숙하지 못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는 yes라고 하는 응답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실망해서 금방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 믿음의 자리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숙하지 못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우리의 짧은 머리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오해하며 원명, 원망하게 됩니다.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칼 좀 달라고 그렇게 조른다고 해서 칼을 줍니까? 안 돼, 그러죠. 응답이 없는 게 아니죠. 안 된다라고 응답을 한 것이지 안 된다고 해서 영원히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칼을 주어도 안전하게 사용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이 되면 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안 돼라고 하는 말은 기다려라고 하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대신에 엄마가 아이에게 장난감 칼을 주기도 하고 초콜릿을 주기도 하고 하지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yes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yes가 될 수도 있고 no가 될 수도 있고 또는 기다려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밖에도 다른 대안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걸 아는 것이 성숙한 믿음인 것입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인내합니다. 나보다도 훨씬 더 나를 잘 알고 계시고, 나보다도 훨씬 더 내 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나보다도 훨씬 더 나를 더 행복해, 행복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록 내 앞에 닥친 환경이 혼란스럽고 고통스럽지만 그 시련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고 믿기 때문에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믿음이 없이 의심하는 사람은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팔 절 말씀 봅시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어, 이 말은 그 원어적인 뜻으로 보면 두 영혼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한 인격 안에 두 영혼을 가진 이중 인격자와 같다는 거예요. 두 가면을 쓴 사람 같다는 거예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어떤 때는 선한 사람인 것 같다가 어떤 때는 괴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내 마음에 두 개의 마음이 있으니 정함이 없는 것이죠. 한 남자가 두 여자하고 살림을 차리면 어떻겠습니까?
좋게, 좋겠습니까? 짜릿하고 스릴이 있겠습니까? 천만이죠. 그 가정에 평화가 없고 눈물이 마를 날이 없게 되는 것이죠. 정함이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도 불행하고 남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칠 절 말씀 다시 봅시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구해도 얻지 못합니다. 기도는 하는데 응답이 없습니다. 남들은 응답받았다, 응답받았다 그러는데 왜 나는 응답이 없을까 하면서 늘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더러 믿음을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분의 약속을 붙잡고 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말씀이 성취되기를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부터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러나 구십 세가 되었는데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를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고 그 약속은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내가 당하는 모든 시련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어떤 형편이라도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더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우리 인생은 잘 준비되고 갖추어진 성숙하고 지혜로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어려움에 정복당하게 되면 우리는 바람에 밀려서 요동하는 바다 물결같이 되어서 구하여도 응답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시험거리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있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할 때 내 지혜가 부족한 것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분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는 성숙하고 지혜로운 인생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굳게 믿으며 하나님 그 약속에 따라 주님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는 성숙하고 지혜로운 인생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